자, 이번에는 요 코드를 좀 변형을 해볼 거예요. 자, 참고로 제가 복사해서 넣는 거는 여러분들도 복사해서 똑같이 넣으시면 됩니다. 자, 저는 util 안에다가 뭘 만들 거냐면 dbutil이라는 걸 따로 만들 겁니다. DButil이라 해가지고 얘를 따로 만들 건데 이거는 이미 코드를 제가 만들어 놨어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코드를 다 몰라도 되고 원리만 그냥 이해하고 작성을 하세요. 근데 이제 얘를 쓰려면 SQL error exception이라는 게 있는데 그것도 여러분들이 가져오긴 해야 돼요. 그래서 SQL error exception이라는 것도 제가 코드를 가져올 겁니다. 들어가서 여기 있다. 여기 있네요. 그리고 또 exception이라 해가지고 예외를 두는 거죠. 패키지 해가지고 exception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클래스 SQL error exception. 자, 그 다음에 요거 그대로 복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SQL 에러와 관련된 이제 예외를 여기다가 이제 모아둔 거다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DButil이 이렇게 적용이 됐고 connection 같은 경우는 지금 반영이 안 되면 컨트롤 눌러서 import 해주시면 되고 요거 초록 색깔 인터페이스 요거예요. 자, SEC SQL이라는 것도 가져오긴 해야 되는데 이거 아마 여기 찾아보면 있을 텐데 util에 있나? Util에 있네요. 그래서 SEC SQL 해가지고 요것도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오세요. 강사 코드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그냥 여러분들이 복사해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SQL query를 좀 더 손쉽게 쓰기 위한 뭐 코드다라는 정도만 알고 넘어가셔도 충분해요. 자, 됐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DBUtil 가져오셔야 되고 SEC SQL이라는 거 가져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 SQL error exception 이렇게 세 가지를 가져오면 되는데, 자, 그러면 요걸 가져왔을 때 query가 어떻게 바뀌냐면, 아, 코드가 어떻게 바뀌냐면, 자, 우리가 지금 do action이라는 거에 대해서 작업을 하고 있잖아요. 요거 보시면 do action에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고 있는데 굳이 지금 try catch 같은 경우도 사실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try catch가 아예 필요 없다는 건 아니고 다른 거 DButil에서 이 try catch에 관련된 거를 지금 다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건데, 자, 그러면 코드가 어떤 식으로 바뀌냐? 자, 여기 보면 일단 write부터 해볼까요? write.
Write. 자, 요거죠. 그러면 요거 try catch 요거 있죠? 요거 그냥 싹 지우세요. 필요가 없어요. 안 써도 됩니다. 이제 안 써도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query 코드가 어떻게 바뀌냐면 id 얘도 이제 필요 없어요. Id도 이런 식으로 구해오지 않는데 일단은 이렇게 쓰겠습니다. 일단 쓰고 이렇게 바뀌어요. 요것도 다 필요 없어요. 지우세요. 일단은 sec SQL이라는 요 SQL 객체를 만들면 돼요. 요거 이제 요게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객체를 만드신 다음에 여기다가 SQL append라는 게 있습니다. 그냥 query를 추가를 시켜가지고 그 query를 완성시켜주는 거라 보시면 되는데 insert into 여러분들이 아까 썼던 코드를 이런 식으로 그냥 쓰시면 돼요. Query를. 자, set 그 다음에 reg date now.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소 query문 쓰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update date now라고 적어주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타이틀은 자, 여기서 이제 타이틀 적을 때 물음표 쓰시면 되고 그 물음표가 여러분들이 쓴 요 타이틀하고 치환이 됩니다. 그러니까 열고 닫고 할 필요 없어요. 물음표만 쓰게 되면 그 물음표가 여러분들 입력한 걸로 치환이 된다. 그 다음에 컨텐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물음표 쓰시고 컨텐츠 이렇게 적어주면 사실 끝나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쓰게 되면 SQL 인젝션이라는 보안 이슈도 해결이 됩니다. SQL 인젝션이라는 거는 이제 query를 해커가 query를 무작정으로 이제 도입, 그러니까 집어넣어가지고 발생하는 건데, 그래서 여기 악성 코드를 입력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데이터를 혼란시켜가지고 만드는 해킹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SQL 삽입 공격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요걸 쓴다. 그러니까 SQL injection 보안 이슈도 해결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방법을 이해하지 마세요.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이해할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쓴 다음에 DBUtil을 우리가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다가 DButil에 insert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다 뭐 넘겨주면 되냐면 con을 넘겨주고 요 SQL 요거를 넘겨주면 알아서 데이터가 추가가 돼요. 자, 근데 우리는 지금 ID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자, 이 ID는 지우시고 자, 여기다가 insert라는 거는 제가 여기 컨트롤 눌러보면 int를 리턴 받게끔 만들어 놨거든요. 그러면 얘가 그 알아서 그 해당 번호까지, 그러니까 query라니까 게시물의 마지막 번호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int id 이런 식으로 써주면 돼요.
그러니까 왜냐면 auto increment가 걸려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게시물의 article 테이블에 auto increment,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아이디에 auto increment가 걸려 있기 때문에 그 auto increment에 의해서 아이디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입력받는 게 몇 번인 게 그게 바로 DButil로 나오고 그 아이디가 여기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last ID 필요 없기 때문에 이제 last ID 지워준 거죠. 자, 위에 아마 last ID 있겠죠? 이제 얘 필요 없어요. 과감하게 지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게시물 썼을 때 정말 게시물이 몇 번이 있죠? 얘 게시물 몇 번이에요? 까보면 10번이죠? 그러면 11번 게시물이 나올까요? 아, 볼까요? user article write 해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11번 게시물을 작성하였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하는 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걸 이용하면 뭐도 가능하다? 자, 게시물 modify도 가볼게요. Modify 왜 검색이 안 되지? Modify. 아, 됐다. 자, 여기서도 요거 이제 이렇게 쓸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쓰지 마시고 SQL 객체를 만드시고 요거를 잘라다가 이렇게 쏙 집어넣어주면 돼요. Set update date니까 요거 지우시고 여기다가 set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타이틀 타이틀 수정해주고 컨텐츠 컨텐츠 수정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뭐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요게 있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에는 where id 들어오면 되겠죠. Where id는 물음표 id 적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try catch 필요 없습니다. 지우세요. 필요 없어요. 자, 그러면 게시물도 한번 수정이 되는지 볼까요? 아, 근데 이제 게시물 수정안 같은 경우는 이 DButil에 보면 얘는 뭐가 있냐면 업데이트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execute update가 여기에 다 있어요. 보시면 여기에 지금 execute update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구현을 해놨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는 편하게 요 connection이랑 SQL만 이렇게 넘겨주면 이 DButil이 알아서 해줍니다. 자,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업데이트도 한번 해볼까요? Modify도 user article modify id는 2번. 그러면 2번 게시물 수정됐다 하죠? 그럼 정말 2번 게시물 수정됐는지도 볼까요? 2번 게시물이 제가 쓴 요 내용물로 수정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게시물 리스트도 여러분들이 복잡하게 썼던 거 이제 필요가 없죠. 리스트로 넘어갈까요? 위에서 써야겠다. 자, 얘도 지금 여기서 이렇게 썼는데 이거 필요 없습니다. 얘는 3개만 있으면 되겠죠? 뭐 직접 쓰는 게 낫겠다. Select 그 다음에 from article, 뭐 이거 붙여 써도 상관없습니다. 붙여서 써도 크게 상관없는데 얘는 from article 뭐 쓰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정렬하고 있으니까 order by id desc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필요 없으니까 지우시면 되고요. try catch도 마찬가지로 있고 필요 없어요. 얘도 요거 catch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있는데 지우시면 돼요. 그냥 지우세요. 그러면 이제 지웠을 때 게시물 리스트는 어떻게 뽑아오냐 그걸 해볼 거예요. 자, 저는 일단 DBUtil에서 select rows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SQL 이렇게 넘겨주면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SQL에다가 뭐 where id 1, 즉 무슨 말이냐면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만약에 where id는 1 이렇게 하게 되면 게시물 몇 개만 가져오는 거예요? 하나밖에 안 나오죠. 그러니까 그런 거 할 때는 select rows 말고 row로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디테일 게시물 할 때는 row 쓰면 돼요. 근데 우리는 복수, 게시물 여러 개 가져야 될 때는 rows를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rows라는 거는 어떻게 써야 되냐면 리스트. 자, 저는 여기다가 map을 만들 거예요. Map. 왜 그럴까요? 지금 이제 SQL 데이터는 2차원 데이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map을 이용해서 그 2차원 데이터를 받아줄 겁니다. 얘는 뭐라 쓸까요? articles list map이라고 적고 이런 식으로 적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2차원 데이터로 여기 들어오거든요. 키값, 키값, 키값 해서. 그러면 여기서 출력할 때 일단 출력을 하기 전에 넣어줘야죠. For문 돌려서 map string, 그 다음에 object article map이라 할까요? Article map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rticles list map 이용해서 articles에다가 추가를 해주는 거죠. 뭐를? New article을 추가해 줄 건데 어떤 거? Article map을 추가해주면 2차원 데이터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article list map 얘는 뭐냐면 그러니까 query를 하면 그러니까 list map 형태로 들어오는데 우리가 article 객체 형태로 지금 바꾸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반복문 돌려가지고 넣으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안 되죠. 왜냐면 생성자가 우리가 원하는 생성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이걸 이 생성자를 따로 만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this id에다가 article map에서 get해서 id 가져와서 꽂아 넣으시면 되고요. 근데 얘가 object이기 때문에 int로 형변환 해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reg date, 그 다음에 update date, 그 다음에 타이틀, 그 다음에 컨텐츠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이제 string이죠. 얘네들 다 string, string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reg date 가져오시면 되고 update date 가져오시고 타이틀, 그 다음에 컨텐츠까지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가져오면 된다. 자, 그러면 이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리스트에서 데이터 출력할 때도 좀 더 편하게 출력이 가능한 거죠. 자, 실행해볼까요? 자, user article list만 해볼게요. 자, 리스트 했을 때 SQL 에러가 떴네요. From 지금 우리가 아마 붙여서 만들어졌나? From article order by 세미콜론 때문에 그런가? Order order der 맞죠? Select from 이렇게 만들어야 되나? 자, 실행 다시 해볼게요. User article list. 응? 그래도 오류가 나네요. 지금 뭔가 오타가 있는 것 같은데. Select SQL select from article order by, 아, 그쵸. 는이 아니죠. <laughs> 는이 아니죠. 는을 하고 있으니까 어쨌든 query가 이상하게 날려간 거죠. User article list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게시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까 엄청나게 뭐 try catch 막 감싸고 뭐 했던 게 어떻게 돼요? 엄청나게 코드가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query 만들고 살짝 뭐 article 객체로 만드는 변경 작업은 해줘야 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코드가 훨씬 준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한 게 뭐예요? DBUtil 도입하여 소스코드 다이어트로 할까요? 네, 됐습니다.